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팔월 십팔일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서 아홉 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산책 가다가 이렇게 또 분홍, 예, 분홍꽃이 펴 있어 가지고 영상에 담게 됐습니다. 예, 분홍꽃은 메꽃일 거예요. 메꽃. 예, 메꽃은 이렇게 좀 청순하죠. 순하게, 순해 보이고 꽃잎이 예, 칼자루처럼 뾰족하고 이제 그게 특징이죠. 오늘 이제 이십오 년도 이백삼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예, 이백삼십 일째 되는 날. 예, 메꽃, 예, 나팔꽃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겼는데 메꽃이랍니다. 예, 자, 이렇게, 예, 꽃만 한번 줌으로 당겨 볼게요. 아, 어때요? 매력 있죠? 메꽃 꽃밭에서, 소나무 숲속에 숨어있는 메꽃 꽃밭에서 팔일팔 월요일날, 예, 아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햇살은 지금, 예, 따스합니다.